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담동 오빠 한재호입니다. 싹두싹두.
싹둑싹둑.
아, 그럼 유연정 원장님은 아주 궁금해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유연정 원장님은 어떤 분이세요?
제가 제 입으로 말하기?
네. 어.
어, 대부분들의 사람들이 뭐 얘기하기는 뭐 그냥 또라이라고 얘기하죠.
네. 또라이?
음.
또라이가 뭐예요?
어, 그냥 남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거에 되게 발상이 독특하고 그런 걸로 머리를 하면서 저는 되게 재밌게 살고 있으니까.
<laughs> 네, 네. 네. 아, 재밌게 살.
어, 어, 자유롭죠.
자유로운 영혼이네요.
자유로운 영혼이죠.
아, 오픈한 지 얼마 되셨죠?
지금 사 년 좀 안 됐어요.
제가 여기 오면서 한 바퀴 한번 둘-, 둘러봤어요. 근데 미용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미용실 상권 많은 데로 이렇게 하, 하게 되었어요.
저는 미용실이 많은 거, 많은 곳이 좋았던 게 뭔가 미용 타운 같은 느낌?
예. 네. 아.
그러니까 뭔가 경쟁하겠다고 생각한 거 아니고 그들 사이에서 그냥 같이 함께 동반 성장하자.
네네네. 아, 좀 내가 추구하는 미용 그 본질도 다르다는 거네요.
네. 그 본질을 찾기 위해서 나온 거니까.
아, 본질을 찾기 위해서.
네.
옛날에는 좀 경쟁도 하고 좀 빠듯빠듯하게 했으면은 <laughs> 지금은 좀 여유롭고 내가 하고자 하는 것도 하고 좀 건강도 하-, 지키면서 운동도 하면서 힐링도 하면서 좀 제이의 미용을 해보자 이런 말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맞죠?
맞아요. 근데 즐겼으면 좋겠어요, 미용을.
아, 즐겨야 된다고.
근데 즐기려면 일단 본인의 기술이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 건데, 제가 생각하는 그 미용의 자신감은 기술력이거든요.
음, 네네네. 네. 네.
그 전문성.
네.
그 전문성을 살리면 고객은 알아서 따라오게 돼 있고, 그렇게 따라오게 돼 있는 고객을 계속 이제 만나게 하려면 본인의 자신감을 채우면 되거든요.
음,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어떤 디자인에 대한 어떤 고집이 생겼죠.
음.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한국 미용 업계에서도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거를 제가 제 나름대로는 이 공간 안에서 작게나마 하고 있는 게 저는 지금 제 스스로가 이제서야 정말 미용사가 된 것 같은 느낌?
음. 음. 음.
그전에는 그냥 머리를 잘라내는 그냥 기술자였다면 이제 진짜 디자이너 된 것 같은 느낌?
음. 음.
이제 이십 년이 돼서야 미용사라고 말할 수 있는 거?
음. 어.
그게 저한테는 미용의 본질이었어요.
맞아요. 어, 멋있네요.
음, 음.
박수. 여러분 박수. 어, 제 솔직히 느끼고 있죠? 어, 느끼고 계시는 것 같은데. 어, 어, 멋있네요.
끝났나요 이제 그럼?
아. <laughs> 맞아요.
예.
근데 원장님이 되게 공감하는 게 그때는 고객 수와 매출에 대한 빠듯빠듯했으면은 지금은 객단가도 높아가면서 고객 줄이면서 여유로운.
어. 후배들이 너무 힘들게 미용을 하고 있잖아요.
예.
또 그 힘든 길을 따라서 하게 하고 싶지 않아요.
음.
좀 더 이렇게 저처럼 하고 하려면 전문성이 기반이 되는 기술력의 어떤 태도를 알려주고 싶은 생각이 더 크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너무 안쓰러운 게 기술력에 대한 기초, 지식 이런 게 안 되면 이 길을 못 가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틈틈이 계속 배웠던 것들을 이제 공유하는 거?
그러니까 원장님을 제가 인스타그램을 좀 쭉 봤어요.
네네.
뭐 최근에도 보고 오기 전에 봤는데 되게 좀 내추럴하고 좀 일본 느낌도 나고 좀 요즘에는 기성품 같잖아.
네. 네. 네.
인스타그램 피드 보면은 똑같은 무거운 단발 스타일, 레이어 머리, 뭐 누구나 다 하는 뭐, 예, 드라이 스타일링하는.
네. 프레타포르테아 같은 스타일이죠. 네, 맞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이뻤죠. 저도 인스타그램 뭐 C 브랜드에서 많이 <laughs> 올리고 하잖아요.
음. 음.
뭐 이쁜 모델을 해서.
네네네. 네.
근데 어느 순간 좀 이게 너무 도태되었다 해야 되나?
아.
근데 원장님 거를 봤는데 진짜 날거 있는 그대로 무브먼트한 느낌.
네. 네. 네.
뭐 어떻게 보면 미용 후배로서 감동이 아닌, 아, 저게 미용인데 이런 생각 좀 들었었어요.
네. 아.
그러니까 이십 년이면은 아, 내가 오히려 배운다기보다는 기술을 공유하러 다닌다 해야 되나?
아.
해야 되는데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배우러 다니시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예. 뭐 그런 부분에서는 또 되게 좀 경계심 느껴진다 해야 되나?
음. 아, 아, 관심이 되게 많아요.
<laughs>
그래서 그게 머리 할 때 되게 많이 도움이 돼요. 뭔가 그런 패션이나 어떤 뭐 여러 가지 이런 우리 예체능이나 뭐 여러 업계에 관심이 되게 많아서 특히 이제 뭐 명품 브랜드의 디자이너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도 궁금하고 그들의 생각이 머리에 되게 반영이 될 때가 많아요.
음, 음. 어. 음, 음.
근데 실제로 제가 다니는 아카데미 선생님들도 그런 선- 아티스트들의 생각을 반영한 머리들이 트렌드에 많이 나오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더 많이 해외 가서 수업을 듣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음.
그 원장님은 그 미용 말고는 뭐 취미생활이랑 뭐 어떻게 하고 다니세요?
아, 아, 여러 가지 또 관심이 많은데 제가 좀 손으로 뭐 이렇게 막 하는 것도 되게 좋아해서 공예하는 것도 좋아해.
네. 공예.
음, 가죽 공예 같은 거.
음, 음.
가죽 공예도 관심이 있어서 가방 두 개를 만들고 그리고 또 댄스 뭐 춤도 뭔가 스트레스 많이 받으니까 우리 업계가 또 어떻게 보면 모든 업계가 그렇겠지만 그래서 그래서 우리 가족들이랑 같이 네, 수업 어 같이 뭐 물론 뭐 한 번 들어가가지고 한 작품 끝내지도 못했어요.
음, 어. 음. 어, 댄스 학원도 다니고.
제가 워낙 몸치라.
<laughs> 음, 진짜 말 그대로 워라밸이시네요. 예.
네.
지금 이런 마음 가진 상태를 가진 사람들은 미용 오래 하는 것보다 태도, 어, 어, 어.
아, 아 태도. 고객에 대한 태도. 사람에 대한 태도죠. 그러니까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 거. 호기심에 사람에 대한 어떤 호기심이 없는 거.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 거.
음, 그런 분들은 아예 미용을 하지 말아야 된다.
네, 하지 말아야 돼요.
어. 아, 왜냐면은 뻔한 질문보다 진짜 저도 그래요.
아, 사람을 왜 싫어?
우리 인턴들도 있- 그쵸, 사람을 좋아해야 된다.
사람을 좋아해야 돼요.
아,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예 음.
어, 아까 어 그런 태도가 있잖아요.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미용을 하겠다. 이유를 모르겠네. 왜 하지?
그 머리는 하는 거 좋아하고, 어.
어 아니 머리 그럼 머리도 하지 말아야 돼.
<laughs> 그런 사람, 어, 음.
사람이 안 좋은데 머리를 왜 좋아해?
정말 미용을 좋아하고 정말 진짜 잡초 같은 인생, <laughs> 민들레 같은 인생. 나는 지, 어, <laughs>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어, 꼭 미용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건 말씀인 거죠.
내가 정면샷이다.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원장님 이제 이름이 무제인데 왜 무제예요?
네.
이름이?
아, 이제서야 무제를 물어본다고?
왜냐면은 처음부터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처음엔 깊이가 물어야 되고.
아, 무제는 사실 오래전부터 생각하고 있었어요.
음. 음.
회사 있을 때부터.
네. 아, 회사에서 나가려고?
뭔가 나, 아, 나가려고 <laughs> 준비한 건 아니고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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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아니라 제가 어디 회사에서 그런 게 있었어요. 갤러리를 가서 뭘 보고서 보고서를 내라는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예.
근데 갔더니 아, 뭔 제목이 이름이 없는 거예요.
음.
그 그림에. 근데 봤더니 그림에 무제, 다 무제, 무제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제목이 왜 없지? 이랬어. 그림의 작품의 이름에 작가는 있는데 이름이 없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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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근데 뭔가 더 있어 보인다 생각이 들더라고. 들었어. 근데 그래서 그거를 나중에는 샵을 냈을 때는 나는 간판 없이 할래 이랬거든요.
음, 예. 음, 음,
근데 간판이 없으면 안 되더라고요.
음, 그쵸.
왜냐?
못 찾아오니까.
네. 그리고 도, 구청이나 이런 데 해야 되더라고요.
음.
신청.
아, 허가가 안 되구나.
아니, 아니.
아, <laughs> 등록이 안 되구나.
제일 큰, 등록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어.
간판이 있어야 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어, 생각을 또 했죠. 아, 고객들의 작품을, 어, 매장, 매장명으로 해야겠다.
음, 음,
그래서 고객들의 작품은 나의 갤러리의 어떤 제목이다. 그 갤러리의 제목은 언타이틀이고 그 언타이틀은 무제가 되는 거죠.
음, 와, 어, 음,
그런데 봤더니 뭔가 생각해보니까 이게 상업적으로 이루어지면 안 되니까 뭐 굳이 제가 잘 된 건 아니지만 이것도 나는 상표 등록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걸 혹시 만약에 사람들이 나쁘게 생각하면 안 되니까 누가 또 이제 막 이 한자는 고유명사라서 상표 등록이 안 된대요.
네, 네,
백 개 아니니까 한자는 너도 쓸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어, 그럼 원장님은 이제 진짜 상업적인 게 아니네요.
아니죠.
어, 그러니까 원래 남들 같으면 내 이름 누가 쓰지 않을까, 어, 겁내하고, 어, 빨리 상표 등록, 어.
이 한 맞아. 쓸까봐 진짜 욕심쟁이들 진짜 욕심쟁이. 아 진짜 제일 싫어 욕심쟁이.
어, 맞아. 와, 근데 진짜 남에 대한 배려까지, 배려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 배려 맞죠?
네 맞아요.
<laughs>
아 그렇게 막 해가지고 남의 그거 이름 썼다고 막 고소하고 막 이런 거 진짜 제일 싫어.
아, 그게 싫어서, 어, 어, 잘하셨네.
예. 그래서 한자로 썼어요. 그래서 그 타이틀을 갤러리의 어떤 작품이에요. 고객님들의 작품. 그래서 여기 단상도 그런 의미예요.
어. 아, 그래서 이제 좀 올려서 이렇게 저 무대 위에 올려서, 아, 음.
네, 여기 작품은 이제 네, 맞아요. 여기서 이제 작품전을 하고 있는 거고 그 갤러리의 그 프레임이 미러가 되는 거죠, 거울에.
저도 나중에 미용실 오픈하면 단상에다 해야지.
네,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원장님 말씀하신 거는 무제라는 뜻은 진짜 뭐 고객님의 작품을 만드는 곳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흰 도화지에 그림을 그리자는 밑그림을 스케치를 해서 작품을 만들자는 건데, 요즘에는 이름이 미용의 이름이 있잖아요.
어, 맞습니다. 네, 예, 네,
헤어 작품에.
네, 네, 네,
그거보다는 진짜로 내가 흰 도화지 고객님이 오셔가지고 내가 스케치하듯이 그림을 그리자, 어, 작품을 만들자 이런 뜻으로 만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아, 그러면 원장님 목표는 뭐예요? 마지막으로.
제가 머리를 계속 하잖아요, 지금.
응.
근데 이제 뭔가 저 같은 뭐 제가 뭐 미용을 하면서 머리 하면서 이제 정말 진실로 제 마음 깊숙하게 고객에 대한 머리를 솔직히 이렇게 좀 잘, 저는 이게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좀 더 안전하게 그리고 좀 정성스럽게 고객에 대한 어떤 진심으로 머리를 하는 디자이너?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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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뭐 왜냐면 남들 좀 빼거든?
어, 네.
아, 어, 뭐 이런 거 빼는 거 있잖아.
왜 빼요? 뭘 빼요?
나는 좀 누가 볼까봐, 흉 볼까봐.
음. 아, 아,
어, 어, 저도 그래요. 저도 미용 <laughs> 앞으로 십 년 할 생각이거든요.
어, 어.
지금으로서 디렉터로서는. 어, 저는 딱 십 년 하고 십 년 후에는.
그래야지 밑에 있는 후배들이 성장하지. 계속 내가 뭐 할 거야, 현장에서 있으면.
예. 예, 그니까.
어, 밑에 후배들이 성장하는 위해 길을 터줘야지. 쫙.
예, 그니까.
빼줘야죠.
아, 그니까 말이야. 빨리 나도 경영을 하고 싶은데.
음. 그러니까 경영하실 거고 밑에 있는 이제 아티스트들이 더 이렇게 성장할 수 있게 해줘야죠.
예, 예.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이상으로 이렇게 워라밸 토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괜찮으셨어요?
네. 아, 너무 재밌고 너무 보고 싶었던 이제 한재호 원장님을 찾아서 너무 좋아요.
예. 어, 어.
음.
그냥 저 인터뷰를 많이 해보셨지만 다른 인터뷰랑 좀 다르죠?
음. 네.
아, 다르죠.
신선하고 좋았어요.
아, 진짜 솔직하게요?
네. 네. 아, 제 스타일이었어요.
진짜로? 아, 진짜요? <laughs> 알겠어요.
어, 좀 속 있는 얘기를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laughs> 어, 솔직하게 얘기해줘.
네.
맞아요. 예. 자, 여러분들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